와, 날씨 정말 좋네요. 구름 하나 없어. 오늘 off고요. 작은 딸하고 library에서 좀 공부하고 거기 옆에 있는 학교 운동장에 trail 있어요. 이렇게 좀 걷고 다시 들어가서 공부할 예정입니다. 아, 저야 뭐 공부하는 건 없고 <laughs> 공부할 건 없고 그냥 뭘 공부를 하나 고민하는 거. <laughs> 야, 뜨겁다 뜨거워. 갑자기 봄이 오는 듯 하다가 여름이 온 건가요? 아, 오랜만에 햇빛 즐기면서 어, 걷는 것도 괜찮네요. 아, 바이타민 D를 합성해 봅시다. 하하하하.